아주 쉬운 겉절이 만들기. 다담 겉절이 양념장 한 봉지와 알배추 사백 그램만 준비하세요. 알배추 뿌리 부분을 잘라내고 한 장 한 장 떼주세요. 흐르는 물에 배추를 깨끗이 씻어줍니다. 겉절이 만든 후에 물기 많이 생기지 않게 야채 탈수기를 이용해서 배추의 물기를 제거합니다. 배추를 한 장씩 손으로 잡고 칼로 어슷하게 잘라주세요. 모양과 크기가 일정하지 않아야 더 맛있습니다. 다담 겉절이 양념장 농도 보여드릴게요. 손질한 알배추에 다담 양념장을 부어주고 조물조물 버무려줍니다. 이때 다진 마늘 한 큰술과 통깨 한 큰술, 쪽파 몇 대를 사에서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같이 버무려주면 더더 맛있는 겉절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아삭하고 맛있는 겉절이 만들기 다담 양념장과 함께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